나나양님, 오늘 김루인과 함께하는 게임 시리즈 찾고 있었는데 이 네 명이서 뭐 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하세요?
아, 그래요? 근데 전 5시 할 거 있는데?
어?
<laughs> 그 시리즈에 나는 빠져야겠는데? 근데 뭐 재밌는 거 있으면 생각해볼게.
근데 5시에 뭐 하는데?
더벙커인가? 그거 재밌어 보여서 오늘 그
아, 더벙커.
아, 더벙커 그거 게임도 오래됐고 그 저 스토리를 다
되게 옛날 게임이기는
맞아,
알아서.
해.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어제 봤거든. 그 온다람님 유튜브? 거기가 알고리즘 떠가지고 오, 재밌어 보이네 하고 가졌거든.
근데 김루인 앞에서 다른 유튜버 얘기하는 거 실례기는 해.
음.
왜요? 아니 왜 뭐?
<laughs> 루이님 괜찮아요? 지금 기분 많이 상했겠는데?
아!
아, 제가 견제 대간데 약간 루이님도 그런 거구나. 아, 다른 유튜버분 막 싫어하고 그런
아, 네네네.
음.
스타일이시구나.
아니, 안 싫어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안 싫어해요.
약간,
김루인이 발로란트 대통령이기는 해.
음.
아, 근데 진짜 그렇더라. 아, 그저껜가 루이님 생방송 갔거든요? <laughs> 그런데 지금이랑 너무 다르던데.
그렇죠.
나도 그 합방 같이 하고,
어.
원래 달라요.
딱 방송 보러 갔는데, 완전 달아가지고, 아, 이게 진짜 본 모습이구나.
<clears throat>
내가 갔을 때 혼자 다 잡으시더니 내가 김루인이다 막 이러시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너무 다른데.
아, 나왔잖아.
아니 잡으시고 내가 김루인이야 막 이러는 거야. 음성 채팅 다 하시면서. <laughs> 그래서 아니 나랑 놀 때는 되게 부끄러우시고.
<laughs> 김루인이다. <laughs> 김루인 씨, 안녕하세요.
끝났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루이님.
네, 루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갑자기 사람을 그냥 고로시 해버리네.
김루인이다.
아, 저는 진우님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나나양님이 제일 무서워요.
아니 제가 너무 인상 깊게 봐가지고요.
아, 힘들다. 아침부터. 아.
아니 뭐 잘하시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잘하니까 그 자기 만족할 수 있어. 근데 내가 바로 김루인이다. 이거는 좀 상상이 안 돼. 안 돼. 나 오늘 발로란트 약속 있어. 없는 거 알아. 오늘 일정 꽤 차고 있어.
<laughs> 발로란트 완결됐잖아.
어제 발로란트 8연패 받고 완결 냈잖아.
<laughs> 맞아, 오늘 발로란트 해야 된다니.
방송 해야 되긴 하거든요.
뭐라고요?
오늘 발로란트 8연승 하는 방송 해야 돼요.
어.
아,
아.
뭐였지?
근데 그러면 안 될 텐데.
반응 뭐야? 그 반응.
근데 그거 8연승 하는 거 그래 그 계획까지는 괜찮아. 근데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거 하면서 또 신나면은 나나양이 또 그거 보고 있을 텐데 그거 감당할 수 있어?
내가 발연승의 김이다.
루인이다.
아!
<laughs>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또 나나양이 불러다가 고로시 하는 거 감당 못 할걸?
아, 진짜 나나양님 많이 아프다.
아, 죄송해요. 아직도 봐버렸어요. 하필이면.
이게 하필이면 그걸 보셨네요. 그 수많은 그거 중에.
아, 근데 저 진짜 한 10분 정도밖에 안 봤는데 그러시는 거면 맨날 그러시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이제 유튜브 각을 <laughs> 위해서 그러는 거고 먹고 살아야죠, 저도.
아니 근데 이게 김루인 목소리로 저렇게 했다는 게 상상이 안 되나? 아니 나나양이
나도.
아니,
김루인이다 이러는 거는
이거 MSG 아니야?
생방에서 되게 아니, 억울해.
MSG?
나도 김루인이었으면 저렇게 살았을 거야.
나도 다음 생엔 꼭 김루인으로 태어나야지.
어머.
엄마 나는 왜 김루인이 아닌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들으면 되게 슬퍼하겠다, 진우야.
그러니까요.
<laughs>
이쁘게 나와놨더니.
이쁘진 않은데.
<laughs>
왜 부정 안 해? 얘들아 왜 부정 안 해?
어머니 기준 이쁘지.
아니 왜 어머니 기준이라는 게 붙어?
어머니 이쁘니까.
원래 고슴도치도 자식 새끼는 이쁘다고 하거든. <laughs>
어머, 애기 고슴도치였잖아.
우리 아빠도 나 이쁘다고 해. <laughs> 진짜?
진짜?
저번에 우리 아빠 방송에서 마이크 켜고 말했어. 아니 사람들이 나보고 채팅으로 막 주름이 자글자글 이랬잖아. <laughs> 그래서 너무 욱해가지고 아빠한테 아빠 내 얼굴에 주름이 자글자글해 이랬더니 아니 탱탱한데 이랬거든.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가 아니 반질반질 탱글탱글한데 이래가지고 아빠 피셜이라고 반박하면 패드립이라고 했음.
탱탱버린.
나나양님은요?
아, 나도 얼굴 탱글탱글해가지고 좀 아빠 닮아서.
왜?
아빠 닮았대잖아 진우야.
아하, 그렇구나.
반박하면
<laughs> 반박시 우리 아빠 얼굴.
반박시 얼굴 비하.
와,
비하한 적은 없기는 해 아직.
반박하면 비하지.
그지? 탱글탱글의 반대가 뭐야? 쭈글쭈글이잖아. <laughs>
이거 진짜 이분법의 흑백 논리 아니냐 전형적인?
아니 그러면은 야 너 팽팽한 거 반대하면 그럼 뭔데?
반대까지 가야 돼? 팽팽까지가 아닐 수도 있잖아.
반대했잖아.
너 MBTI 맹신하지 너.
어쩌라고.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게임을 몇 가지 추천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1번 안,
아, 싫어.
아 저거 잠수함 게임.
2번 안.
아, 싫어.
폴 가이즈.
저 나나양님 매크로예요 혹시?
<laughs> 아니야.
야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얘기해봐.
아, 세 번째 뭐죠? 세 번째 뭐죠?
아 이거 싫어. 아 으.
네 번째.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네 개 중에선.
와 이거 나 개 잘하는데.
나도.
이거 루이님 털 수 있지.
루인이 이거 잘해요?
개 못할걸?
테트리스 못한대.
저를 터는 게 목적이군요.
<laughs>
더 꺼내봐? 더 있기는 해.
더더더.
더 꺼내봐.
아, 저거 주니어 진짜 안 친할 땐 새벽에 했었는데.
트라우마로 남았어요 혹시?
거의
그날 나한테 트라우마로 남았어.
제가 나갈게요.
얼마나 괴롭혔.
그때 힘들었지. 루인 나가봐, 애기하게 더.
왜 아무도 안 말려?
<laughs> 나가봐.
<laughs> 진짜 고생했고.
고생했고요.
이게 제가 이게 고르죠? 게임?
<laughs>
근데 이제 루인님은 게임이 뭔지도 몰라서 그냥 비주얼 보고 골라야 돼?
음.
그러면은
설명을 해줘, 설명을.
아, 내가 설명해줌. 파티 패닉 이거 재밌음.
음.
<laughs> 저기
자, 그리고
<laughs> 저 설명은.
설명을 그렇게 하면은 템템버리님, 저 템템버리님,
아니.
자, 그리고 크레드 헝거 이거 어려움.
저기 템템님 너무 너무 사견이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피코파크 이거 길어서 안 됨. 이거 어몽어스 이거 VR 나오면 해야 됨.
음.
저기요, 저 템템버리님 모든 의견이 본인 사견인데요 지금?
크랩 제가 설명하니까 제 사견이 들어가죠. 그럼 누구 사견이 들어가요?
오케이, 여기까지 타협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크랩 게임 뭔지 모르는데 하기 싫음. 자, 데바데 할만함. 트리키 타워 자신 있음.
뭐가 자신 있는데요, 템템버리님?
<laughs>
아, 잠깐만요, 템템버리님.
네?
뭐, 아니 잠깐만, 자신, 아니 루이님께 설명해 주는 건데 왜 네가 자신 있는 게 중요해요 지금? 그거 아니지 않아?
아, 네, 자신 있다고. <laughs>
아니 이게 설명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템템님, 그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지금?
하고 싶은 거?
아,
네. 나 제일 하고 싶은 거 파티 패닉.
파티 패닉.
파티팬이.
응.
아, 난 약간
<laughs> 나도.
그러면 오늘 템템버리님 방송감 한번 볼까요? 파티패닉으로 템템버리님 오늘 선정한 컨텐츠 얼마나 재밌나 한번 볼까요?
안 할래요. 재미없어 보임.
저기요, 방금 재밌어 보인다고 저거 하고 싶다고.
갑자기 정 떨어짐 게임에.
이렇게 하죠. 그냥 파티 패닉 하면은 좀 재미없으니까 파티 패닉 이거 하나 해가지고 꼴등하는 사람 다음 유튜브 제목 정해주기.
그 내용이랑 전혀 상관없이요.
예.
나 파티팬의 PTSD 정말 만들려고?
예, 유튜브는 조금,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로 하자.
어,
다음 방송 제목 정해주기.
그거까지는 괜찮기는 한데.
어,
그래?
그럼 파티팬이 받아?
아, 맞아.
예, 봤죠?
아, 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나 그러면 나도,
그러면 나도 화장실 갔다 오고 김루인의 방송 혼자 하는 독주 보고 싶긴 하니까 나도 진짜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야,
템템버린 너도 화장실 갔다 오자.
안 갔잖아.
간다.
야.